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 그러면 우리가 얼른 연상되는 것이 골방에서 혹은 성전에서 은밀한 곳에서 무릎 꿇고 두 손을 쫙 펴고 붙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것을 연상하게 되지요. 잠시간 잠시 기도하는 것이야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참 반문하게 되고 그 모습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연상을 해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는데 그러니 기도하다가 쉬어서는 안 되겠고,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성도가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과 성도가 연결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의 완전한 인도자요, 보호자요, 해결자이신 하나님과 언제나 연결해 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연결해 있어야 언제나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첫째는 하나님을 자신의 생활 속에서 의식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생활 속에서, 자신의 생활 속에서 의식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마음으로 묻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식을 기울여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듣는 그러한 의식입니다. 이것이 생활 속에서 의식하는 겁니다. 그 모범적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가 무슨 일을 행사하든지 간에 꼭 하나님께 물었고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 역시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사울 왕을 이어서 왕을 뽑을 때에도 사무엘은 그 앞으로 지나가는 이 이새의 아들들을 보면서 하나님 이 사람입니까? 하고 묻거든요. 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니다. 나는 사람을 사람들처럼 외모로 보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본다.
이렇게 그 지금 면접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거든요. 그리고 묻는 거거든요. 생활 속 의식하는 겁니다. 그리고 막내 그 다윗이 아합을 지나가게 되니까 떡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가만히 듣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 사람입니까? 옳다. 그 사람이 내 마음에 합당한 종이다. 하니까 바로 사무엘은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왕으로서의 기름을 붓는 그런 모습인데, 바로 그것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겁니다. 묻고 듣고. 그리고 다윗입니다. 다윗이 역시 언제나 그 생활 속에서 늘 의식을 합니다. 어떤 사건이 더 발생합니다. 그일라라고 하는 그런 지역에 지금 나쁜 사람들이 침략을 해왔는데 하는 보고를 이제 보고를 듣는 겁니다. 들을 때에 그때의 보고를 들으면서 다윗이 아주 생생하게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가 전쟁에 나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무릎 꿇고 별도로 기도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그때는 바로 보고를 들으면서 지금 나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가라. 내가 그들을 네게 붙인다. 이렇게 아주 그 생활 속에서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듣고 묻고 묻고 듣고 이런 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실질적으로 삶의 현장에서 그래요. 꼭 큰 사건이 있을 때만 우리가 묻고 듣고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우리가 평소에도 기본을 갖춰서 하나님께 식사하기 전에도 감사 기도하고, 걸을 때에도 마음으로 늘 이렇게 기도하고, 사람을 만날 때에도 기도하고, 사람 만나러 갈 때에도 기도하고, 운전을 할 때에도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기도하고, 또 사람을 만나서 일을 처리할 때도 하나님 지혜 주세요, 능력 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 삶의 현장에서 마음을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 이런 기도가 바로 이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첫 번째의 방법입니다.
유명한 영국의 작가인 G.K. 체스터라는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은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십니까? 저는 연극이나 오페라를 보기 전에도 기도하고 책을 읽기 전에도 기도합니다. 또 스케치, 그림, 수영, 펜싱을 할 때에도 걸을 때에도 놀 때에도 춤을 출 때에도 기도하고 잉크에 펜을 담기 전에도 기도합니다. 그 유명한 영국의 체스테라는 사람이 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새해 들어서 그렇게 생활할 때에 여러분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그런 의식을 가지고 생활을 할 때에 무언가 달라지고 변화가 있을 겁니다. 신앙의 지주가 확실히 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항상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특별히 정하여 기도하는 생활입니다. 이것을 특별한 만남이라고 말합니다. 하루 중 자신의 편리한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이 한 주간을 정하는 것인데 하나님과 특별히 데이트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정했다고 하면 그 시간을 변하지 마세요. 시간을 정했다고 하면 빠지지도 마세요. 빼지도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니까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정해진 시간, 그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과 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신데 나는 안 가면 안 되죠. 약속을 했으니까. 다니엘이 하루 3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를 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이에요. 하루에 3번. 무서운 사자굴에서 굴에다가 던졌는데 불구하고 머리카락 하나 상치 않고 하나님이 살려 주셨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오후 3시입니다. 성경에는 제9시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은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인데 정해진 시간에, 그 정해진 기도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미문에 앉아있던 하반신이 마비된 장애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 이런 역사를 일으킨 겁니다. 기도의 시간을 정하면 하나님은 그 시간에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시고 오십니다. 정해진 시간입니다. 특별한 그런 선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은 여러분의 편의에 따라서 하나님과 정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가슴에 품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믿음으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그 주님께서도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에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고 기도하면 그대로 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대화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통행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주문서를 내놓듯이 그것만 냈다 다 나열해서 이것 도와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러한 주문서만 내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시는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하신 말씀도 그 말씀 속에 비전과 실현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 듣는 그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실현 그리고 방법이 들어 있습니다. 그 주신 말씀, 주신 비전과 기적의 사건을 보여주시는 것은 그와 같은 방법으로 실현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은 절대로 성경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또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신 사건은 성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홍해바다를 활짝 갈라가지고 열어주신 그러한 기적의 사건은 성경 거기에다가 묻어두려고 그걸 소개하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리고성을 그저 한 바퀴씩 돌았는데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완전히 정복시키셨던 그런 사건도 성경으로 끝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군대가 18만 5천 명이 쳐들어왔을 때에 히스기야 왕은 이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전쟁 선전포고문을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쫙 이렇게 펴놓고 하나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선전포고문을 던지고 이렇게 지금 예루살렘성 완전히 포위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18만 5천 명을 새벽에 다 전멸시켰습니다. 살아서 도망친 사람 몇 명 안 됐습니다. 그때 전쟁에 왔던 그 사람도 돌아가가지고서 거기에 가서 그만 암살당해 죽었습니다. 이런 모든 일련의 기적의 사건들을 성경에서 보여주셨고 말씀하셨 그걸로 성경으로 끝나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과 연결돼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성경의 기적과 사건은 기적의 사건으로 실현되어 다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런 샘플입니다. 그렇게 그 방법으로 성도가 쉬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으면 그 통로를 타고 하나님 나라의 신비한 것들이 실현되게 됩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연결의 이 통로가 유지되어야 됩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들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특별한 연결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